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예. 왜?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어? 뭐 해갖고 아무것도 못 드셨어. 설사 약 드시고. 아니, 앞에 안 들고 그랬지. 어. 꿀꿀 하니 뭘 얘기를 안 해, 엄마가. 배가, 몰라. 그래갖고 병원에 가자니까 얘기도 안 하고, 그래갖고 그 다음부터 얘기를 안 해. 음.
어디나?
다 있어요.
네. 자, 2절 보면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되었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이런 결과가 항상 나타나요. 그래서 모든 의심이 나고 걱정이 있고 두려움이 이런 게 다 결국에는 사라지는 거야. 알겠죠? 두려움과 걱정과 이런 건 누가 주는 거라고요? 사단이 주는 거예요. 사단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만 예수님을 인하여 이 모든 것이 사라지고 슬픈 또 탄식이 변화해서 기쁜 찬송이 되는 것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알겠죠? 예수님을 인하여 우리가 이럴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볼 수 있어요. 3절 가사는 더 멋져요. 아주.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세상에 엄청 부귀 영화와 또 세상에 아주 즐거운 모든 것 이런 것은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 분토가 뭐예요? 분토, 분토. 이 똥, 알겠죠? 똥, 똥이 있는 흙, 분토, 알겠죠? 이거 봐도 못한다는 거야. 알겠죠? 4절 보면 더 멋져요. 4절 보면 나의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멋지죠? 예. 자, 우리가 모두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같이 하나님 앞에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두려움과 모든 걱정과 모든 의심 또한 모든 슬픔이 탄식이 결국에는 기쁨으로 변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 큰 은혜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세상 부귀 영화 모든 즐거움도 이 땅에서 분토만도 못하다는 이 지훈이의 고백이 참으로 멋집니다. 더욱이 나의 모든 보배는 천국에 쌓여있고 나의 평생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또한 이 고백의 너무나 멋진 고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고백들이 다 저의 고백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해주시고 주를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는 이것이 당연한 결과이고 당연한 고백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두려움과 모든 근심 걱정을 다 내려놓고 오로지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기쁨과 감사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이 시간 나아가게 하여 주시어서.
말든지 궁궐이든지 예수님 계신 그곳은 바로 천국이라고 하는데 이 천국의 기쁨 가운데 늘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은혜로 주님 앞에 이 기도 모임을 인도함 받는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 영광, 세상의 모든 것들 주님 배설물같이 여기고 오직 내 주 되신 예수님 아버지 바라보고 아버지 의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어머니가 또한 많이 아픈 가정이죠. 또한 감기로 인하여 아무것도 못 드시고 또한 배가 이런 또한 찰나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간구하오니 주님께서 아버지 위로부터 주님 부어주시는 은혜를 아버지 충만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모든 근심 걱정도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라 믿고 감사 찬송 영광 올리옵나이다.
할렐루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사랑을 인하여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노니 깨끗하게 어머니 치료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님 하시는 그 일을 나타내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또한 이어서 기도합니다. 또 할머니가 또 어제 밤부터 또 설사가 너무 심해갖고 오늘에는 죽을 조만큼 먹고 물도 많이 먹지 못했대요. 그래서 우리가 이 뱃속을 주관하여 주시고 또한 젊은 사람도 어떻게 돼요? 하루 종일 못 먹고 죽을 이만큼 먹으면 기운이 없는데 더군다나 계속 그렇게 하니까 기운이 너무 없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은혜 내주시고 치유해달라고 같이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어머니 하나님께서 또한 살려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되시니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십니다.
허리 수술도 잘하게 해주시고 점점 회복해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기쁘신 뜻을 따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니 옳습니다.
이 기간에 하나님 아버지 또한 감기가 걸려서 하나님 아버지 악한 또한
하나님 행하심이 항상 옳고 옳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어머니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감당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악한 아버지 하나님 그런 게 걸렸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그 연약함을, 그 질고를, 그 죄악과 허물을 다 십자가에서 이미 감당하여 주시고 다 이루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아무것도 못 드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속이 안 좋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마침표를 찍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예수님 안에서 마음이 평강하고 마음이 생명의 기쁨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의 피를 덮느라 생각, 의지, 감정 모든 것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겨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과 육과 혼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아버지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오장육부 모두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김 받을지어다.
새 피조물이 되게 하셨으니 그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이 밤에 주님 찾아가 주셔서 주님 흘리신 보혈로서 덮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김 받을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채찍에 맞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어머니가 나음을 얻었습니다.
마음 가운데 주님의 그 십자가, 주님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되게 해주시고 그 아버지 하며 마음에 하나님 아버지 악한 아버지 하며 사단의 아버지 영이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육신적으로는 살 소망이 없지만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 히스기야의 생명을 주님 연장시켜 주신 것 같이 주님께서 더 연장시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놀라운 구원의 이 일을 행하신 하나님 참 나타내고 드러내고 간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사단의 영의 마음과 생각은 다 떠나가고 오로지 가장 좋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 밤에 주의 성령께서 덮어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장에 있는 모든 세균들 주님의 성령의 불로 지져주셔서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입을 다물고 있으면 안 돼요. 알겠죠? 알겠죠? 계속 입을 열어야 돼요. 통성 기도라는 건 뭐예요? 내가 기도하는 게 아니고 입술을 열었을 때 성령님께서 와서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내 의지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의지로 기도하는데 성령님께서 그걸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입술을 꼭 다물고 있고 기도하는 걸 듣는 게 아니라 뭘 한마디를 하더라도 계속 기도해야 돼요. 알겠죠? 네, 계속 얘기를 해야 돼요. 자, 이어서 같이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 또 전 세계에 있는 선교사님과 교회들과 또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큰 소리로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온 세계 남방 가운데 주님 교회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세계에 주님께서 이 또한 만들어 놓아주신 온 교회와 또한 선교사님들과 또한 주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피값을 치르시고 세우신 교회들을 통하여서 생명부성 역사를 주님 친히 이루어 가시고 땅 끝까지 주님 생명의 복음 구원의 복음이 흠하니 전파되도록 주님 사용하여 주시니 교회가 교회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악한 것과 세상의 하나님 아버지 복락, 하나님 아버지 이것을 중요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중요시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 아버지 참 맡겨주신 그 지상 명령을 수행하는 주님 그런 교회들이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하나님 아버지 풍습과 세상의 하나님 아버지 또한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 아버지 벗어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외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와 찬양과 예배가 주님 능력이 있는 교회들이 세워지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속에 물든 아버지 교회가 아니라 아버지 적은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위하여서 귀하게 쓰임받은 빌라델비아 교회같이 죽도록 충성한 아버지 하나님 주여 그 주님 서머나 교회와 같이 아버지 복있게 쓰임받는 교회들을 골짜기 골짜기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하나님 아버지 도우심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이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각각 교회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악한 풍습이 교회 안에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세상의 어둠의 권세, 죄의 권세가 사단의 권세가 주님 박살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움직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시 쓰임 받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운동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우리 원수 사단 마귀의 궤계를 주님 부활하셔서 박살내시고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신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와 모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보살펴 주시옵소서.
주인이 되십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시고자 하시는 주님 일을 나타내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스리랑카 전누가 전사라 선교사님 은혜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그 가정과 교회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테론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그 가정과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서 문이 교회가 많습니다.
스리랑카 영혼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그 몸된 하나님 아버지 젊었을 때 희생을 하며 스리랑카 선교지로 가서 섬기고 있는 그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교회가 이때 마음을 겸비하게 하고 가난하게 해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금과 같은 믿음으로 연단되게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복에 복에 더하시고 은혜 은혜를 더하시기를 아버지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저희 교회가 아버지 이 학산리에 하나님 세우신 그 뜻 가운데 아버지 그 사명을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세우신 목회자 통하여서 아버지 생명의 말씀이 증거되고 전파되는 아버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생명의 복음이 편만히 증거되는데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성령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시고 살리고 치유하고 축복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뜨거운 기도의 불길이 주님 타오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사랑 가운데 하나 되게 믿음 가운데 하나 되게 하시고 천국 소망 가운데 늘 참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각각 곳곳 하나님 아버지 세워진 것과 곳곳에 하나님 아버지 각각 교회와 하나님 아버지 주의 자녀들과 선교사들과 하나님 아버지 주의 하나님 아버지 종들을 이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2세대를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아버지 이루는 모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성령님 함께 해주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그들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감사하는 아버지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영광 받으소서. 영광 받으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으시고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강릉에 많은 교회들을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 주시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 시간 가족 한 명 한 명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을 덮습니다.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흘리신 아버지 우리를 모든 허물과 죄악에서 아버지 깨끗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머리부터 발까지 어머니를 덮습니다. 큰매형 큰누님 동현이 별이 예수의 피를 덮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둘째 매형 둘째 누나 하나님 아버지 지혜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어린 양 예수님의 피가 아버지 허물과 죄로 영죽을 우리를 아버지 다시 살게 하셨으니 그 피로 우리 가족 한 사람 한 사람 덮여주시옵소서.
셋째 매형 셋째 누나 인기 번개 수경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덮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삼촌 작은 엄마 기쁨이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특히 셋째 형님 가정 가운데 주님 덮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떠난 아버지 마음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 피가 아버지 능력이 있사오니 어머님의 아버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영육간에 회복되고 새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둘째 이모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셋째 이모 셋째 이모 또한 라사게레게 우진이 규진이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아버지 삼촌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아버지 라사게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흘리신 그 보혈의 은혜를 능력을 다 굳게 힘입고 의지합니다.
사모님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송순세 목사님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이들 장로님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의 피가 모든 허물과 죄악에서 우리를 깨끗게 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움 없이 섬기는 삶을 살게 하셨으니 아버지 이제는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섬길 뿐 아니라 아바 아버지라 아버지 참 부르짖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저희 각 사람 가운데 만나 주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김영 장로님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라사레게라갈라사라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를 허락하시고 아버지 라사게레게 라사게라 아버지 하나님의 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안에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아버지 참 찬송케 하려고 주님께서 모태로부터 택하시고 부르시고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이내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루시 겸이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루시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시골로 세게로 이를 아버지 하나님 허락해 주시고 아버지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아버지 영화롭게 하는 주님 삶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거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해주시고 은혜를 허락하시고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덮은 자마다 재앙이 떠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픈 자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크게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여 아픈 자들을 위하여서 기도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많은 자들이 죽고 많은 자들이 하나님 아버지 지금 병실에 있는 줄 압니다.
아버지 영적으로 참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참 주여 병들고 상한 아버지 영혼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고침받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는 하나님 아버지 조금 잠잠해졌는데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계속 하나님 아버지 더 많은 자들이 하나님 아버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이 코로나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온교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들이 깨어서 하나님 아버지 온 하나님 아버지 예배 드린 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단지 기모 다만 기도한 자들이 되고 하나님 거룩한 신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주여 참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심으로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찾아오실 때 아버지 가난한 자, 눈먼 자, 병든 자들, 아버지 모든 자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아픈 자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시고 아버지 함께 하시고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빛으로 치유의 빛으로 아버지 사랑의 빛으로 비춰지는 곳마다 아버지 살아나는 역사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 인상을 쓰고 소리를 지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 누님에게도 함께 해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금명에게도 함께 해주시고 그 가정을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이 코로나를 통하여서 아버지 떠난 마음이 돌이켜서 아버지 회개하며 아버지 마지막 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순결하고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게 아버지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깨끗하게 나음받을지어다.
다만 주님의 은혜로 아버지 저희 한국 땅은 아버지 확진자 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하게 나음받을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다고 하였사오니 아버지 은혜를 허락하시고 어머니 큰누님 막내 누나 삼촌 아버지 모든 아픈 자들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깨끗하게 나음받을지어다.
아버지 이것이 주님의 멸망적인 은혜입니다. 아버지 이 땅 가운데 많은 교회들 아버지 참 기도의 집으로 세워주셨으니 아버지 주여 이 기도의 집들이 아버지 더욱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아버지 참 인류 가운데 있는 이 모든 아버지 이 참 어둠의 권세, 사망의 권세 아버지 선포하며 기도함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깨끗하게 나음받을지어다. 지어다 지어다 나음받을지어다. 깨끗하게 나음받을지어다. 깨끗하게 나음받을지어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와 감사합니다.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계신 우리 아버지여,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